안녕하십니까. 삼성경제연구소 김재윤입니다. 인류 역사를 쭉 되돌아보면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갖고 있는 생각은 언제나 시간이 지나면 변해왔습니다. 다른 말로 패러다임이 변했다고 하는데요. 패러다임이란 어느 한 시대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지배적인 생각입니다. 이 패러다임이 바뀐 대표적인 사례는 코페르니쿠스가 세상에 지동설을 발표해서 당시 사람들이 생각하던 우주의 중심을 지구에서 태양으로 옮겨놓은 사건이죠. 흥미로운 점은 이런 패러다임이 산업에도 있다는 것입니다. 산업 패러다임은 사람들이 생활 속에서 중요하게 생각하는 가치입니다. 이는 소비자들이 의사결정을 하는 기준이라고도 볼 수 있기 때문에 특히 기업에서 주목해야 합니다. 문제는 산업 패러다임 역시 변한다는 것입니다. 산업 패러다임은 한번 지나가면 다시 되돌아오지 않고 유행이나 트렌드와는 달리 따라가지 못하면 기업의 흥망이 결정되기 때문에 이게 어디서 어디로 흘러가는지 잘 알아야 합니다. 자, 그렇다면 20세기의 산업 이야기를 먼저 해볼까요? 20세기 산업의 특징은 한마디로 정복입니다. 시간, 정보, 그리고 공간을 정복했죠. 예를 들어 전등의 발명은 밤에도 일을 할 수 있게 해줘서 사용 가능한 시간을 확장시켰고, 통신은 사람이 직접 뛰어가지 않고도 메시지를 전달할 수 있게 해서 정보 전달의 편리성을 획기적으로 높였습니다. 또 자동차의 발명은 지리적 공간의 한계를 극복하게 해줬죠. 이러한 정복의 시대에는 산업 패러다임 역시 정복을 더욱 촉진시키는 방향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바로 빠르게, 싸게, 그리고 크거나 혹은 작게였죠. TV의 경우를 볼까요? CRT TV의 두께는 무려 60cm였습니다. 그런데 PDP LCD 시대로 넘어오면서 10cm로 줄었죠. 그리고 최근 LED가 나오면서 3cm로 줄어서 20분의 1의 두께 혁신을 이뤄냈습니다. 보는 면적은 커졌지만 TV가 차지하는 공간은 크게 줄어들었죠. 이러한 정복 패러다임은 인류에게 많은 생산품과 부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런데 요즘 시대를 들여다보면 과거에 없던 새로운 현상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역사상 유례없이 인간 수명이 늘어나고 있고 대부분의 업종에서 공급이 넘쳐나고 있습니다. 또 기후변화와 같은 환경 문제가 큰 이슈가 되고 있죠. 5년 전만 해도 멀쩡하던 세계 최대의 자동차 업체가 한순간 몰락하고 IT 업체인 IBM이 난데없이 물사업을 한다고 하는 게 요즘 산업 풍경입니다.
20세기 산업 패러다임에서 21세기 산업 패러다임으로 전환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20세기가 정복의 시대였다면 21세기는 풍요의 시대입니다. 풍요의 시대에는 모든 게 넘쳐나기 때문에 소비자가 고르기도 어렵고 어지간해서는 눈에 띄기도 어렵습니다. 과거에는 없는 것을 채워주기만 해도 됐는데 이제는 놀라움을 주지 못하면 살아남지 못하게 됐죠. 자, 그렇다면 21세기 산업 패러다임은 도대체 뭘까요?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스마트입니다. 스마트란 제품이 사람처럼 사람의 마음을 읽고 사람들이 그때그때 원하는 것을 원하는 만큼 채워줄 수 있는 능력입니다. 예를 들면 벤츠의 smart cruise control 같은 거죠. 운전 중에 레이저로 앞차와의 거리를 스스로 인식해서 자동차의 속도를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기능입니다. 사람들이 미처 컨트롤하지 못하는 부분까지도 해결해주는 거죠. 두 번째 키워드는 안전입니다. 안전의 패러다임이란 사람들을 사고 질병의 위험에서 벗어나게 해주면서 동시에 행복을 선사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이제는 가방업체까지도 안전을 챙기고 있습니다. 교환은 경비업체 세콤과 제휴해서 가방에 GPS를 내장하고 위험 상황이 발생하면 경호요원을 파견하는 아동안전 서비스를 실시하고 있죠. 세 번째는 그린입니다. 이제 대부분의 업종에서 에너지 절약과 탄소 배출량을 의사결정의 기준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과거에는 생각지도 못한 기회들이 바로 여기에 숨어 있습니다. 화학기업인 로디아 코리아의 경우 2006년부터 이산화질소를 감축해서 탄소 배출권을 확보하기 시작했는데요. 이렇게 확보된 배출권이 1,400만 톤이나 됩니다. 로디아 코리아의 배출권은 탄소 시장에서 일본의 에너지 기업인 네도에 팔려 무려 3,300억 원에 달하는 수익을 거뒀죠. 종합해보면 산업을 지배하는 패러다임은 빠르게, 싸게, 크거나 작게 해서 이제 서서히 스마트, 안전, 그린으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성장을 찾는 키워드는 이 세 가지에 있을 것이라는 게 오늘 이야기의 결론입니다. 감사합니다.